분열과 분노의 정치, 부패와 약탈의 정치를 끝내겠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여기 한 소년이 있습니다. 교실에서 괴롭힘 당하는 친구들 대신에 그들과 싸웠습니다. 스케이트 수업 시간, 허리를 완전히 숙여 30바퀴 돌라는 선생님의 말씀에 다른 친구들처럼 요령을 피우지 않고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도 끝까지 자세를 유지했습니다. 언제나 리더가 되어 친구들을 독려했습니다. 기다려도 오지 않는 스쿨버스에 같이 차를 타고 가자는 친구 아버지의 말씀에 다른 친구들은 놓고 혼자만 타고 갈 수 없었습니다. 늘 약자 편에 서는 게 편했고 정직한 소년은 그렇게 성장해 나갔습니다. 옳은 일에는 어느 누구 눈치 볼 필요가 없으니 너는 당당하게 내 길을 가라. 대학 시절 12.12 군사 쿠데타 관련 모의 재판을 열었고 재판장의 자리에 앉아 부정한 권력에 사형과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그로 인하여 강릉 외갓집에 오랫동안 피신. 그럼에도 법과 정의의 공정함을 굽히지 않은 소신을 친구에게 편지로 전했습니다. 아울러 주변의 친구들을 살뜰히 챙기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9번째 사법시험을 코앞에 두고 친구의 결혼식 함을 지러 가는 어리석고 무모한 청년이었지만 마침내 합격. 그는 드디어 검사로서의 인생을 시작합니다. 평검사 시절 총각대장이란 뜻의 총장이란 별명으로 불렸던 청년은 53세에 비로소 결혼을 하였습니다. 신혼생활도 잠시, 국정원 댓글 조작 사건 수사 후 좌천에 좌천, 어둡고 고통스러운 날들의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부장검사에서 대통령이 되기까지 딱 10년, 고난의 세월을 함께한 아내의 헌신적인 내조가 소신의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저는 사람에 충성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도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원칙은 중요했습니다. 정의는 상식이었습니다.
국민의 말씀을 경청하며 국민의 사정을 살피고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 정의와 상식은 국민과 함께하는 검찰총장이 된 후에도 살아있는 권력 앞에 흔들림 없이 원칙대로 나아갔습니다.
저는 오로지 저를 불러주시고 키워주신 국민 여러분께만 부채가 있습니다.
국민이 부르셨기에 국민에게 달려갑니다.
국민이 주인인 나라, 국민이 주권이 제대로 서는 나라, 국민의 상식으로부터
상식이 비상식을 이기고
공정의 가치를
공정이 불공정을 이긴 하나된 국민의 나라.
민생을 살피고 어려운 분들에게 따뜻한 복지를 늘 고민하고 국민만 바라보고 국민의 이익만 쫓아가겠습니다.
다시 대한민국. 새로운 국민의 나라.